안녕하세요. 정재현입니다. 이번 이 강에서는 평양에 왔다면 꼭 가봐야 할 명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한에 도착을 하면 뭐 비행기로 갔든 기차를 갔든 반드시 먼저 세관을 거쳐야 돼요. 전 처음에 북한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 두려움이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요. 어느 나라에 입국을 하게 되면 비행기 안에서 입국 심사서를 쓰잖아요. 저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입국 심사서를 쓸 거라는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북한에 도착하기 십 분 전에 입국 심사서를 쓰는데 북한에 들어오기 전 거주했던 나라 두 군데를 쓰래요. 거주기간하고. 저는 <laughs> 베이징하고 서울이잖아요. 서울을 써도 되는가? 그래도 거주기간이 오 년이에요. 어, 어떡하지? 거짓말할까? 전 처음에는 거짓말 하려고 했어요. 호주에 있는 주소 써서 남한에는 그냥 놀러 왔다는, 대한민국은 놀러 갔다라고만 하고 싶었는데 마침 저희 팀원 중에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계신 독일분이 계세요. 그분한테 여쭤봤더니 그분은 어, 나 그냥 서울집 주소 썼는데 그게 왜 안 돼? 라고 하시길래 아, 내가 너무 긴장을 하고 있구나 싶어서 서울 주소와 오 년을 써서 내렸습니다. 입국 심사하러 가는데 그때까지도 너무 긴장을 해서 공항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앞에 있는 사람을 따라갔는데 어, 북한에 도착하면 입국 심사대가 한 여섯, 일곱 개가 넓은 자리에 있어요. 그리고 누가 시키지도 않아도 알아서 줄에 섭니다. 저는 별 생각을 다 하면서 그 독일분이 계신 바로 뒤에 줄을 섰어요. 혹시 문제가 돼도 같이 되는 게 낫잖아요. 제 차례가 왔는데 너무 긴장이 돼서 별 생각이 다 나요. 머리도 너무 아프고 북한 당국에 계신 분이 저는 쳐다보지도 않고 제 여권하고 비자증만 보고 컴퓨터에 뭘 적는 거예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아서 한 십 초 정도. 저는 그때 아, 이게 할머니가 말한 거구나. 내가 지금 북한에 잡혀가도 아무도 모르는 거겠구나. 내가 뭐 하자고 여기까지 왔지? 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은 나한테 질문을 안 하지? 한 십 년 같은 십 초가 흘렀는데 갑자기 저를 쳐다보시면서 서울 주소 좀 확인하겠습니다. 서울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묻는데 목소리가 너무 나긋해서 긴장감이 풀리는 거예요. 근데 정말 더 놀랐던 건 너무 잘생겼어요. 저는 그렇게 북한 사람이 잘생긴 거를 처음 봤어요. 정말 무슨 드라마처럼 현빈처럼 영화배우 같은 사람이 앞에서 여권을 검사해주고 하니까 정말 편두통 온데간데 없고 너무나 기분 좋게 환영받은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그 마지막에 저한테 여행 잘하십시오 이러고 여권과 비자증을 건네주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세관을 통과를 했죠. 그래서 짐을 찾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면 북한 현지 가이드 세 분 정도가 저희를 환영해 줍니다. 관광버스가 뭐 공항 앞에 대기해 있고 저희가 그때부터 여행이 시작이 되는 거죠.
평양은 북한의 어, 대표하는 도시답게 먹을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소개할 주요 관광지가 너무나 많은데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평양에 가면 꼭 여기는 가봐야 된다라는 네 곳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북한의 중심 평양 려명거리를 사람들이 제일 많이 방문을 하고 사실 북한을 가는 모든 평양 패키지에는 속해 있는 관광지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석탑 주체사상탑을 관광을 하고요. 또 세계에서 가장 깊은 지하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십 미터 넘는 지하철을 구경을 하고, 아, 이거는 아, 태양궁전이라고 했는데 저는 뭐 금수산 태양궁전이라고 불러요. 김일성과 그 지도자의 시체가 미라 형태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전에 지식이 전혀 없이 갔다가, 물론 여기선 사진을 전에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찍어온 사진은 한 장도 없지만 아, 제일 너무나 놀랐던 장소이기도 하고요. 전쟁 승리 기념관, 군사박물관이죠. 그리고 김일성 광장, 우리가 티비에서 보면 왜 열병식, 어, 북한 매체는 다 여기서 지금 촬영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인민대학습당, 여기가 북한 코스예요. 이 중에서도 아, 여기만큼 꼭 가보면 좋지 않을까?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북한 평양을 도착하면 가장 먼저 가는 곳이에요. 누구든지 북한의 맨하튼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평해튼이라고도 사람들이 불러요. 외국인들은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려명거리입니다. 여명거리인데 북한은 뭐 두음 법칙을 쓰지 않으니까 려명이라고 읽어요. 저는 려명거리 도착해서 입이 떡 벌어졌어요. 칠십, 팔십 층이 넘는 고층 건물들, 이런 건물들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너무나 잘 가꿔진 공원, 그리고 쉬고 있는 사람들까지 한눈에 잡혔는데요. 여기에는 김일성 종합대학이 이 주변에 있어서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다 뭐 교원, 이제 뭐 교수님들이 거주하는 곳이라고 해요. 제가 영상을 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영상을 짧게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찍은 건데요. 오른쪽에 보는 교복 입은 학생들 보이죠? 김일성 종합대학의 학생들입니다. 이게 칠십, 팔십 층이 넘는 아파트고, 이렇게 공원에 점심시간이었어요. 한가로이 나와 있는 사람들도 보이고요. 북한도 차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출근 시간에는 교통이 또 복잡합니다. 버스 안에 사람이 꽉 찼죠. 만원 버스. 이렇게 버스를 따로 광, 아, 타고 관광할 수 있는 관광 상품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승리거리예요. 김일성 광장과 인민대학당이 있어서 북한에선 중요한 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평양이라고 다 발전된 건 아니고요. 이렇게 보면 아직까지도 평양보다는 중심지보다는 덜 발전된 모습도 보이고 이렇게 미화원들이 아침마다 팀을 짜서 이렇게 거리를 깨끗하게 유지한다고 해요. 특이한 게 북한은 쓰레기가 없어요, 길거리에. 멀리 보이는 게 류경 호텔이었고요. 지금 평양 기차역을 지났습니다. 저녁에 퇴근 시간에 찍은 건데요. 퇴근 시간에 사람들 복잡하죠? 저녁 먹기 전에 제가 평양의 다른 려명거리는 아니고요. 이렇게 이상 평양이었습니다. 이제 려명거리를 구경하고 나면 두 번째 관광지인 북한의 지하철을 타러 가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깊은 승강장이 평양에 있다는 소리를 듣고 놀랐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면 개선역 보이죠? 제가 처음 이천십팔 년도에 갔을 때는 조금 낡은 개선역의 모습이었는데 이천십구 년도 유월에 갔더니 이렇게 새롭게 단장이 되어 있어요. 도대체 이렇게 하나 짓는데 얼마나 빠르게 하는지 북한도 약간 빨리빨리 하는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면 승강장 입구가 보이죠? 개찰구 입구가 보이죠? 세련되게 아, 완공이 되었습니다. 평양에는 지하철이 있을 거라고는 뭐 생각은 안 했지만 실제로는 대한민국보다 일 년 빠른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개통이 됐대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크게 보면 천리마선과 혁신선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역은 한 열일곱 개 정도예요. 안타깝게도 관광객들이 관광할 수 있는 역은 다섯 개 정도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역 이름이 되게 재밌어요. 우리는 왜 지역에 관련되어 있는 이름이 역 이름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개선역, 통일역, 승리역, 봉화역 이렇게 좀 아, 이름도 북한스러운 이렇게 역 이름이 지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관광객들이 북한의 지하철을 탄다면 여기 보이는 이 부흥역에서 출발해서 영광역에 잠시 내려요. 열차를 다시 갈아타고 개선역까지 갑니다. 개찰구 입구 보이죠? 북한 분들도 충전식 교통카드를 이용해요. 이렇게 보면 저희 가이드가 갖고 있던 건데요. 평양 지하철도인데 이렇게 사용하실 때마다 충전을 한대요. 북한 주민들 교통카드를 갖고 들어가는데 저희는 또 관광객들이니까 어, 저희 가이드가 대표로 구입을 했어요. 조그만 종이표를 줬는데 지하철 가격은 오 원, 북한 돈으로 오 원이래요. 근데 저는 그게 한국 돈으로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계산이 안 돼요. 앞에 보면 주체조선의 태양 김정은 장군 만세 써져 있죠. 북한 지하철에서도 저렇게 지도자 선전이 있습니다. 저 안에가 바로 에스컬레이터가 이어지는데 저 에스컬레이터가 백십 미터가 넘어요. 가만히 서 있으면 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개찰구 입구인데요. 북한 주민들도 저렇게 평양 지하철도 교통카드를 이용해서 교통 지하철을 이용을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게 북한 열차예요. 왼쪽에 있는 게 신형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구형인데 구형은 정말 구형이에요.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개통했을 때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달리고 있는데 안이 약간 어두워요. 그리고 의자가 그 스프링이 아주 낙후가 돼서 저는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신형은 말 그대로 신형, 외국, 아, 말 그대로 신형이고 저희 남한 지하철과 크게 다를 게 없었어요. 여기 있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는 제가 이 구형에서 저희 관광객들이 우르르 몰려탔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저를 보시더니 이게 저의 옷깃을 잡고 여기 있는 친구들은 어디서 왔는가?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북한 가이드인 줄 아셨나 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여기 있는 분은 도이치 분이시고요. 여기 있는 분은 뭐 어디서 오셨고요. 어디서 오셨습니다. 했더니 그렇구나. 여행 왔는가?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네, 저희 여행 왔습니다. 참 되게 신기했던 건 제 옆에 중국인 분도 계셨거든요. 근데 저를 똑 집어서 여쭤보시는 거 보니까 그분 보시기에도 제가 한국 사람인 것 같았나 봐요. 이렇게 좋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을 먼저 한번 볼게요. 개찰구를 이렇게 지나면 종합 안내판이 있어요. 저건 교통 앱 같은 거예요. 어디 가는지 불빛이 보이고요. 이렇게 정작 다섯 시, 아, 오 분 정도가 걸리는 승강장까지 내려가는데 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되게 재밌는 거는 뛰어가거나 걸어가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앉아가는 사람은 있어요. 저도 사실 정말 앉고 싶었어요. 사 분이 넘게 걸렸거든요. 한참을 내려가고 나서야 이렇게 도착을 합니다. 이렇게 지하에 도착해서 또 한 삼 분 정도를 걸고 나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지하철의 모습이 보이는데 저는 사실 너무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화려한 지하철을 제가 본 적이 있을까요? 호주도 지하철이 이렇게 화려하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지하철이 열차가 들어오고 열차도, 구형 열차도 타봤습니다. 다음, 바로 다음 역. 와, 천장 보세요. 샹들리에도 멋있게 있죠. 제가 운이 좋아서 구형, 신형을 둘 다 타봤는데 신형은 너무나 깔끔해요. 안내방송도 나오고 안내원도 있었어요. 그리고 역사 내 빠질 수 없죠. 매점도 있습니다. 주변에 간식 한, 파는 가게예요. 또 간식도 <laughs> 먹어봤습니다. 이십 원씩 중국 돈으로 생각보다 비싸죠.
북한 평양 지하철 내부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장에 너무나 다채롭지 않아요? 샹들리에가 이렇게 화려하게 조명을 비추고 주변에는 벽화가 있어요. 이 벽화들은 뭐 조선 독립운동을 그린 벽화도 있고 대부분 북한의 현재 상황, 뭐 열심히 살자, 뭐 잘 살자 이런 문구가 달린 벽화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출퇴근 시간에는 정말 많은 사람이 있어요. 저희도 사람들 붐벼서 기다렸다 탔는데 재밌는 에피소드가 아까 영상에서 그 승강장으로 내려가는 거 보셨죠? 오 분 정도가 걸리는데 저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계단, 비상계단 하나도 없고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어, 이거 고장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 제 옆에 그 현지 가이드분이 계셔서 여자 가이드분이셨는데 이렇게 깊은데 고장나면 어떡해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를 토끼 눈으로 동그랗게 쳐다보시면서 고장이 왜 납니까? 남조선은 고장 잘 납니까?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상상하지도 못한 질문을 받고 아, 속으로 대답을 좀 잘해야겠다. 그래서 뭐 늘 나는 건 아니지만 가끔 나죠. 그랬더니 아니 고장 나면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길래 뭐 엘리베이터도 있고 뭐 걸어 올라가고 그래요. 그랬더니 저를 그냥 너무 놀란 눈으로 쳐다보시는 거예요. 아, 정말 놀란 건지 놀란 척을 하는 건지 알 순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멋진 역을 봤는데 궁금했어요. 왜 이렇게 고급스럽게 지하철 역사를 만들었을까? 저는 너무 궁금해서 옆에 있는 또 가이드분한테 여쭤봤더니 주석님께서 평양 시민들이 적은 금액으로도 고급스러운 역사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멋있었습니다. 영광역뿐만 아니라 모든 역들이 다 이렇게 아, 특색 있게 잘 꾸며져 있었어요. 되게 재밌는 거 하나는 남한 열차에는 없는 게 북한 열차에는 있어요. 바로 전쟁 로병 자리와 영웅 영예군인 자리가 있어요. 우리 왜 대한민국에서 지하철을 타면 맨 왼쪽에 노약 좌석 있죠? 그 좌석에 바로 준비된 자리들입니다. 뭐 꼭 로병이나 영예군인만 앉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뭐 나이 드신 분이나 어린아이들도 앉아 있었는데 구형에가, 구형에 이 자리가 있었고요. 신형에는 임산부 자리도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하철을 재미있게 여행을 하고 나면 바로 내리는 곳이 평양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주체 사상탑입니다. 이 주체 사상탑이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장소였어요. 가까이서 보면요, 저게 돌탑 하나하나로 이루어진 탑이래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다고 하는데 맨 위에 봉화탑까지 합쳐서 백칠십 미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도착을 하면 전 첫날은 밤에 도착했을 때 본 거예요. 멀리 보면 봉화탑 위에 전기가 들어오죠. 멀리서 보면 정말 불이 활활활 타오르는 것 같아요. 북한은 평양에도요, 밤이 되면 가로등불이 이렇게 많이 켜져 있지 않아요. 아파트나 뭐 상점도 불필요한 불은 잘 켜져 있지 않고 특이하게 상점도 밤에는 불을 좀 끄고 장사를 해요. 저는 이게 영업을 하는 건가? 여쭤봤더니 음, 보이지 않습니까? 다 보일 건 보인다라는 거죠. 뭐 전기를 아끼는 소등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석탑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다고 해요. 이 돌탑이요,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커요. 이만 오천오백오십 개래요. 가이드가 저희한테 질문을 해요. 도대체 왜 이만 오천오십오 개로 이 탑을 지었을까요? 왜인지 아시나요? 너무 놀란 건 이 탑이 김일성 주석의 칠십 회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완공된 거래요. 태어나서부터 하루를 돌 하나로 계산을 한 거죠. 칠십 살이 돼서 이만 오천오백오십 개의 벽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앞에 보면 노동자, 농민, 지식인을 상징하는 동상이 우뚝 서 있습니다. 노동자는 망치를 들고 있죠. 농민은 낫을 들고 있고 지식인은 붓을 상징한다고 해요. 이 탑은 사실 내부는 그렇게 넓지 않아요. 탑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 탑 안에서는 아, 엘-, 엘리베이터를 타고 꼭대층까지 올라가서 평양 모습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멀리서 보이는 게 인민대학습당이에요. 대동강 기슭에 우뚝 솟아있습니다. 탑 입구에 저렇게 명판들이 전시돼 있어요. 각 나라에서 축하하는 의미로 보냈다고 해요. 자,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매점까지도 있고요. 관람권 오 불을 구입하고 꼭대기에 도착을 합니다. 평양 시내가 한눈에 보여요. 너무 색깔이 다채롭죠? 저는 이 색깔을 보고 궁금했어요. 어, 이거 색은 어떻게 정하는가 싶어서 저기 안내하시는 분께 여쭤봤어요. 이 건물들 색이 너무나 다채로운데 혹시 규칙이 있나요? 했더니 전 정말 무슨 대단한 대답이 나올 줄 알았어요. 뭐 어떤 색은 뭐를 의미하고 했더니 그냥 그분이 저희는 뭐 당에서 하라는 대로 칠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색은 아주 아주 화려했습니다. 이 주체 사상탑에서 도착하자마자 눈앞에 북한이 다 보이잖아요. 평양이 보이는데 저는 사실 굉장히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북한을 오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까지 살면서 북한하면 저는 너무너무 안 좋은 이미지만 갖고 있었어요. 뭐 굶어 죽는 사람들, 길거리에 있는 꽃제비들. 전 사실 북한 올 때 이런 사람들을 만날 줄 알고 주머니에 초콜릿도 많이 넣고 다녔거든요.
근데 와보니 어? 이런 북한의 모습도 있었네? 나는 왜 한 번도 이런 모습을 매체를 통해서 볼 수는 없었던 건가? 뭔가에 속은 기분도 들고, 물론 아직까지 북한의 심각한 인권 문제나 뭐 의료 문제, 영양실조, 아동 문제 너무나 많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러한 조금 발전된 모습도 국한되어 있다 하더라도 같이 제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더라면 북한을 바라보는 내 부정적인 이미지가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사실 들었어요. 주체 사상탑은 저한테 좀 많은 의미를 줬던 장소였습니다. 자, 이렇게 주체 사상탑을 구경을 해봤는데요. 바로 다음에 저희가 방문한 곳은 조국 해방 전쟁 승리 기념관입니다. 조국 해방 전쟁이라고 해서 저는 독립운동하는 군사박물관인 줄 알았어요. 조국 해방? 그게 뭐 우리 독립운동이겠지? 했는데 가이드분이 설명한 거 보니까 육이오 전쟁을 얘기하더라고요. 육이오 전쟁에서 북한의 사회주의가 승리했다라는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북한에서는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해서 국가기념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조국 해방 전쟁 승리 기념관을 가면 이런 문구가 너무나 많아요. 미제에게 죽음을, 뭐 미국 사람 타파, 이런 문구가 곳곳에 있어요. 정말 미국 사람을 싫어하는 게 어디서 느껴지냐면 그 안내해 주시는 가이드분이 미국 사람을 마치 타파해야 할 뭐 적, 이렇게 계속 설명을 하셨거든요. 다행히 저희는 미국 분이 없어서 관광객 중에 상관은 없었는데, 자, 이런 문구가 있고요. 군사박물관에 도착하면 외관에 그 전쟁 중에 포로로 잡힌 미군들의 전차나 이런 아, 무기 같은 게 전시되어 있어요. 이거를 구경을 하고, 저희 혹시 저 멀리 배 보이시나요? 저게 바로 아, 미국 군함이에요. 푸에블로라는 미국 군함인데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북한 해안을 넘어와서 정탐하다가 북한군한테 나포된 배래요. 이때 승조원들은 한 분 빼고 다 뭐 우리가 여기 들어와서 해적했다, 뭐 시인을 하고 다시 나라로 돌아갔다 하는데 저 배는 돌아가지 못하고 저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저 안에 보면 세 분이 그날 그 업적 세운 분들이라고 해서 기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두 번째 방문했을 때 가운데 계신 박인호라는 분께서 마침 구, 북한 공산단 원들한테 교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가서 이렇게 사진 찍어도 되는지 여쭤봤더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어요. 지금 이, 저한테 남조선인가? 이렇게 물어보신 그 장면이에요. 제가 서울에서 왔다고 했거든요. 자, 이렇게 군사박물관을 구경을 하는데 안에는요, 사진을 절대 찍을 수가 없어요. 대부분 그 김일성 주석의 전승업적을 기념하는 물건들이 다 전시되어 있는데 뭐 입었던 옷, 신발, 심지어 식기까지 다 전시가 되어 있는데 너무나 충격받았던 건 뭐냐면요. 첫 번째 느꼈던 건 한국전쟁을 설명해요. 여기 있는 가이드분께서. 근데 어, 대한민국에 대한 언급이 직접적으로 없어요. 순전히 미국에 대항한 전쟁이었다 이렇게 막 설명을 하시는데 너무너무나 충격받은 거 하나는 육이오 전쟁이 북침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네? 육이오 전쟁이 북침이라고요? 그랬더니 그 가이드분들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북한과 남한이 다른 주장을 한다는 걸 충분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오더니만 뭐 남조선에도 이런 군사박물관 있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물론 있죠. 그랬더니 남조선은 육이오 전쟁을 어떻게 배웁니까? 하길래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뭐 유월 이십오일 뭐 새벽에 공산당원이 쳐들어왔다. 그랬더니 그냥 웃고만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독립운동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텐데 어느 조상님이 매너 없게 먼저 쳐들어갔을까요? 했더니 그냥 껄껄껄 웃고 말더라고요. 뭐 저희 둘 다 뭐 전쟁을 경험한 세대가 아니었으니까 그냥 가볍게 웃겨 넘겼는데 되려 저희 같은 여행객 중에서 제 반응이 되게 궁금했나 봐요. 유럽 독일분 두 분이 계셨는데 마침 독일도 저희와 같은 경험을 했잖아요. 뭐 이미 통일을 했지만 저한테 슬쩍 와서 물어보더라고요. 제 기분이 어때? 여기서는 북침이라고 한대. 그래서 제가 저는 처음 들어서 뭐, 뭐 반박을 하겠다, 뭐 아니라고 주장하겠다, 뭐 알 수가 없으니까 저도 너무 놀랐다고 하는데 이제 이분들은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뭐 되려 남측과 북측의 주장이 다르고 또 이 전쟁이 뭐 미국과 뭐 다른 나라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좀 민감한 것 같다 하시다가 또 한 분이 되려 저한테 저렇게 북침을 주장하는 것 치고는 뭐 삼 일 만에 뭐 서울을 점령하고 뭐 대전까지 쳐내려갔다가 근데 왜 땅굴 판 얘기는 안 하지? 저한테 되려 물어봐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좀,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 이렇게 북침을 주장하면서도 뭐 땅굴에 관한 얘기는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저도 물론 물어보지 않았고요. 이 군사박물관, 아, 이 군사박물관 내부에는 김일성의 그 전승 업적이 다 전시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들어가자마자 입구에 김일성의 그 김일성 주석의 아, 사진이 엄청 크게 걸려 있어요. 한 삼 층 정도 되는 건데 거기서 다 또 예를 갖추고 들어가야 됩니다. 예를 갖춘다는 건 그냥 단순하게 뭐 공손하게 했다가 들어가는데요. 이 안에 마지막에 비디오 영상을 보는데 이 극장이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 정말 전시 중인 것 같은 모형들을 다 극장 안에 꾸며서 비디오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육이오 전쟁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이 돌아가고 있더라고요. 안타깝게 사진을 찍지 못했는데 이런 정성을 군사박물관에 들이는 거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또 그만큼 북한에서는 많은 관심을 갖고 이런 장소 있죠. 저, 어, 조국 해방승리 같은 군사박물관은 어린이부터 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곳이라고 해요. 이렇게 평양을 여행하고 제가 느낀 거는 이런 제가 소개해드린 장소들은 어, 평양을 방문하는 모든 외국인은 다 반드시 들려야 되는 장소예요. 근데 가만 보면 이 북한은 좀 특이한 게요. 길거리든 지하철이든 이런 군사박물관이든 항상 방송이 나와요. 이거를 거기서는 스피커 방송이라고 하는데 어디서 나오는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사회주의적인 구호, 그 체제를 선전하는 말이 어디서든 나와요. 보세요. 저희가 방문한 주체사상탑, 뭐 그 북한의 사상이라고 하죠. 그리고 조국해방전 군사박물관에서 뭐 전승업적을 보죠. 그리고 지하철만 봐도 그런 그 스피커 방송이 계속 들리기 때문에 여행객들이 한 삼 일 정도 여행을 하다 보면 그 소리에 익숙해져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말을 하죠. 저녁에 이제 다들 모여서 얘기할 때 되면, 아, 이게 참 만약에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더라면, 그리고 늘 이런 장소를 방문을 하고 자신들의 지도자의 경애를 표하고 존중을 표하고 크다 보면, 그리고 그렇게 스피커 방송을 항상 듣다 보면, 아, 정말 아, 북한주의 체제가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저희가 들렸던 주체사상탑만 해도요. 주체사상탑 영상에 보면 그 바로 앞에 인민대학습당이 있어요. 거기는 거대한 도서관이에요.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인들이 가서 책도 읽고 뭐 관련 자료도 찾고 하는 곳인데 바로 마주보는 게 주체사상탑이에요. 너무 궁금했어요. 이것도 혹시 의미가 있는 건가? 그래서 여쭤봤더니 인민대학습당에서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나온 아, 인민이, 주민이 바로 건너편에 보이는 활활 타오르는 주체 사상탑을 보면서 아, 나라에 대해 더 충성심을 갖추게 되는 그런 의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거 보면서 아, 이런 체제가 유지되는 게 다 연속적이구나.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면 어, 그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평양에 물론 볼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너무나 많지만 꼭 들려야 될 장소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은 시간을 보냈던 장소들, 그리고 평양 외 추천하는 장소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